말씀의 제목은 계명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말씀의 제목, 계명의 핵심. 다르게 말하면 십계명의 정신, 계명의 핵심 나중에 보면 나오겠지만 사랑이 되겠습니다. 결론부터 내려주고 제가 말씀을 합니다. 참조 말씀 레위기 19장 18절을 보시고요. 우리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아멘.
아멘. 주님의 부활은 나의 부활입니다. 생명의 부활로 주님 재림 시 신자들은 모두 부활할 것입니다. 아멘.
아멘.
이 땅에서 예수님 믿어 예수님을 믿는다는 말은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한다는 뜻이에요. 이화 집사님, 예수님 믿습니까? 그 말은, 믿는다 이 말은 예수님을 주님으로, 주인님으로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게 담겨 있는 거예요. 그 의미 자체가요. 그죠? 예, 그걸 기억하세요. 예수님 믿어 구원받은 자는 더 이상 땅에 속한 자가 아니고 하늘에 속한 자가 됩니다. 또한 그렇게 살아야 되겠지요. 하늘에 속한 자처럼. 세상 사람과 다르게 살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인 성경을 기준으로 우리 믿는 자들은 살아야 될 줄로 압니다.
아멘.
수많은 도덕법은 결국 십계명으로 요약되고 이것도 두 가지로 요약할 수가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계명, 이스라엘 민족 유대인들이 지키는 계명이 613가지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 너무 많아서. 근데 그것은 결국 십계명으로 요약되고 그 십계명조차도 두 가지로 요약이 된다는 거예요. 첫째는 하나님 사랑, 그 다음은 이웃 사랑. 그것으로 요약돼요. 그래서 한자 사자성어로 경천애인으로 되어 있는 겁니다. 경천애인. 경천, 공경할 경, 하늘천, 애, 사랑의 사람인자. 그리고 하늘을 공경하고 이웃 사람들을 사랑한다. 이웃 사람들에게 베푼다. 그런 의미가 경천애인인데, 결국 계명이라는 것의 핵심은 십계명으로 요약되고, 십계명은 다시 두 가지 계명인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으로 귀결되고, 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결국 한 가지로 정의 내릴 수 있는데 바로 사랑이다라는 거죠. 사랑. 사랑입니다. 다시 세부적으로 첫째, 하나님 사랑. 그러면 하나님 사랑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가? 성경에 보니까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사랑하라. 아멘.
아멘.
마음을 다한다. 진실돼야 된다는 거죠. 좀 전에 우리가 오전에 말씀, 사랑합니다 말을 해도 사랑합니다 고객님 이렇게 인사적으로 녹음해서 하는 거는 아무 의미가 없죠. 우리도 심지어 진실되게 자기 마음을 표현하는 게 좀 말을 안 되는 얘기인데 아주 못된 죄를 지은 사람이 있었어요.
예, 살인미수죄예요. 같으면 옛날 같으면 극형처형해서 공개처형해야 되는데 <laughs> 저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공개처형해야 되는데 예, 살인죄는 보통 25년에서 무기징역 뭐 이상, 사형도 가능합니다. 네, 뭐 고려하는 양형이라고 합니다. 양형. 형을 때리는 때 참작 사유가 있어요. 참작 사유가 반성을 하고 있느냐 이걸 겁나게 많이 봐요. 우리나라에서는. 그리고 초범이냐 또 재범의 우려가 있느냐 없느냐를 다 봅니다. 네, 그 엄청나게 나쁜 죄를 졌는데도 도대체 판사는 또는 아니면 변호사 써서 그런지 몰라도 도대체 무슨 판단 기준으로 저런 무지몽매한 인간은 사회에서 영원히 격리해야 되는데 말이죠. 격리 안 하고 살인미수인데 말이죠. 12년을 구형했어요. 그런데 컴퓨터로 내가 해갖고 반성문 써서 내는 게 아니고 손수 반성문을 써서 냈다고 4년을 감경해줘요. 8년. 이야, 종이 한 장에 4년을 감방 살 걸 더 안 살게 된 거예요. 살인미수죄예요. 어떤 부산에서, 부산인지 울산인지, 응? 어떤 여인을 따라가서 폭행하고 살아나긴 했는데요. 불에 때리면 죽어요, 사람이. 그리고 성폭행도 한 증거가 있고. 이런 사람을 그런 식으로 종이 한 장 썼다고 해서 4년을 더 감경해 줬다. 그건 뭐냐? 판사 기준은 정성이 담겼다 이거죠. <laughs> 진짜로 반성하는 것 같이 보인다. 저것도 쓰겠네. 그죠? 어이, 감경 4년이나 줄여준다는데? 쓰지 안 써요? 10장이라도 쓰겠다. 여러분은 착해서 반성문 한 번도 안 써봤죠? <laughs> 반성문 써본 사람 여기 거의 없을 텐데. 써봤어요?
저는 심할서 썼어요.
심할서 회사 다닐 때고 학교 다닐 때 학교에서 유리창을 잘못해서 깼다 이런 반성문 쓰잖아요. 저는 많이 깨봤기 때문에 썼어요. 반성문 다시는 학교에서 심한 장난을 안 치겠습니다. <laughs> 근데 그거 쓰면 한 줄 쓰면 끝이잖아. 그걸 깍 채우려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laughs> 나중에 가면 볼펜 여러분은 안 해봤죠? 볼펜 안 해봤죠? 이게 세 개, 두 개 이렇게 겹쳐요. 그러니까 똑같이 써. 그럼 밑에 칸도 따로 써줘요. <laughs> 다시는 이런 죄를 안, 다시 이게 한 개 가면 두 개가 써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나중에 많이 쓰면 요령이 생기는데 그거는 우스갯소리고, 반성해 하려면 진실됨이 담겨야 되는 거예요. 암만 종이 쪼가리 한 장으로 판단하지만 판사가 이 진실되게선지 가짜라든지 이걸 판단 못 내는 사람이 판사라고 한다는 게 참 저분이가 없어요.
그래도 8년도 많다고 더 줄여달라고 그런 소리 하고 있었다는데, 그 장면만 본 사람들 트라우마에 시달리는데, 진짜로 두들겨 맞고 쓰러져가지고 정신 한 개도 없는 사람을 발길질 그렇게 해가지고 다 이렇게 등하고 평생을 반신불수로 걸어다닐 수도 없게 상태로 만들어 놓은 사람을 그렇게 해준다는 게 말이 되는 거 아니야? 안 되는 거예요. 그만큼 심각하다는 거예요. 이 사회가 두리뭉실. 그리고 술 한잔 먹고 운전해가지고 남의 가정을 파탄내고 죽이고 심지어 장애인을 만들어 놓고도 아이고 내가 술 한잔 먹어서 그런 거지 뭐 내가 고의로 그랬나 뭐 이러면 그냥 또 이렇게 벌금 좀 맞고 그냥 나와요. 그걸 어려운 말로 집행유예라고 합니다. 2년 동안 술 먹고 장난 안 치면 내가 봐주겠다. 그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될 일이 아니에요. 우리나라 너무 말랑깽이나. 외국은요, 좀 진짜 선진국들은요, 한번 술 먹고 운전했다. 벌금 한번 딱 걸렸다. 한 방에 낼 수 없는 돈이 내는 거예요. 1,000만 원을 확 때려버려. 바로. 바로 그냥. 그러니까 다시는 안 잡는 거예요. 술 먹고 안 잡아. 운전대를 안 잡는다니까요. 사고 냈다. 바로 20년이에요. 20년, 25년씩 때려요. 가면 절대 없어요. 그거 법이 엄격하니까 사람들이 술 먹고 안 잡는 거예요. 잡았다는 거는 이미 살인미수로 들어가요. 바로. 왜 우리나라는 뭐 아이고 술이 죄지 사람이 죄야. 아, 말은 맞아요. 그렇지만 그걸로 인하여 많은 인생들이 사람들이 장애인이 되는 거예요. 순식간에. 어제 정상인이 오늘 장애인이 되는 거예요. 네 마음을 다하나니 그 마음은 진실되게 네 목숨을 걸 수 있겠느냐 이 얘기죠. 우리는 내 마음은 괜찮아. 그런데 목숨하고 또 연결되면 또 달라. 목숨하고 연결되면요. 하나님의 사랑 어떻게 사랑해요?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여러분의 생명이 깔락깔락 하는데 좀 전에 이하 집사님이 얘기했지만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할 수 있겠느냐? 네 하면 너 예수님 믿으면 죽이고 내 예수 안 믿는다 하면 살려주겠어? 요 얘기예요 지금. 일제시대 때도 그랬고 6.25 사변 때도 그랬죠? 공산군들한테 잡혔을 때 너 예수 믿으면 죽인다. 그냥 다 죽었어요. 철삭줄에 철로 된 쇠줄에 꽁꽁 묶여 끌리가고요. 물에 저 해남 저 전라도 저기 제가 순교지 가봤잖아요. 다 꽁꽁 묶여가지고 통째로 물에 다 빠져서 수장시킨 게 사람들이 수백 명이 죽었어요. 한 교회에서만. 영광 거기 하고 제가 눈물이 얼마나 나는지 몰라요. 첫째라이 그게. 그래 배터리에서 다 죽이고 심지어 그래서 살겠다고 나온 사람 또 있죠? 죽창으로 또 처참하게 죽이고요.
누가 했다고요? 바로 같은 동네 살던 사람이. 공산군이 너 네가 살려면 얘 죽여야 된다 뭐 이러니까 그렇게 악한 짓을 한 거예요. 목숨을 다한다는 뜻이 그 얘기예요. 내가 예수 믿으면 죽을 수도 있는데 너 예수 믿겠는 계속 하겠어?
네.
한 명만 하겠네. 다 도망갈 거예요. 저도 고민해요. 내가 여기 지금 내가 안 믿는다 하고 살았다가 예수 안 믿는 사람 전도하고 또 그때 잘 믿으면 되지 뭐. 뭐 그 생각이 틀린 건 아닙니다. 아닌데 그만큼 결단이 사선 결단이 되겠느냐는 거죠. 지금 우리나라 상태로 봐서는 만약 이런 상태가 되었다. 다 죽음을 택하지 않고 순간에 생명을 택하겠죠.
도망가요.
지금 그 우리나라의 상태 대부분 다 그렇다는 거죠. 거의 멍텅한 상태예요 지금. 썩은 머태 눈깔처럼. <laughs> 지금 다 그런 상태라니까요. 지금 우리나라 교인들이 믿는 생각 하는 것 같은데 그래요. 그리 멍텅하게 그냥 아무 영향력도 끼치지 않고 살아가고 있다는 거죠. 그걸 목숨을 다하여 사랑하는데 목숨을 다하지 않는다는 거죠. 이런 말을 써놨다는 거는 안 한다는 거예요. 안 한다는 거. 또 뭐예요? 뜻을 다하여. 내 뜻하고 반대가 되면, 내 뜻하고 안 맞으면 돌이키죠. 누가 그랬어요? 가룟 유다. 베드로도 그랬죠. 예수님 죽으러 간다니까 멱살을 잡았어요. 스승님의 멱살을 잡고 흔들었어요. 여러분의 뜻하고 안 맞으면 어제 친구가 오늘의 왼수가 되는 거죠. 어제 나의 보호자였던 하나님이 내 뜻과 다른 것을 하나님 나에게 시킨다. 내 뜻과 다른 것을 하나님의 뜻이라고 받아들이겠느냐? 안 받아들인다는 거죠. 그래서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우리가 어떻게 해요? 주 너의 하나님. 따라해보죠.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도성의 하나님.
신목사의 하나님. <laughs> 그렇죠. 자기 하나님을 여러분 사랑해야 될 줄 압니다. 아멘.
아멘.
사랑한다는 말은 섬긴다 뜻이죠. 저는 섬긴다는 뜻이 뭐라고 했어요? 아바드, 예배하다는 뜻이고, 우리가 물건을 정성스럽게 준비해가지고 눈썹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그분에게 이렇게 바치는 거, 이걸 아바드, 예배하다, 섬긴다 하는 단어입니다. 이게 사랑한다는 거예요. 사랑한다. 그냥 사랑한다가 너무 우리는 이빨은 사랑한다가 아니고 정말로 이렇게 정말 이거 내가 받아주십시오. 간절함이 담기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사랑, 진실되게 결국은 하나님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겠느냐. 사랑하라는 거죠. 진실되게 생명이 위태롭더라도 공의와 정직하게 행하는 것, 이것을 하나님 사랑하는 것이라 합니다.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일인가 생각하고 또 판단으로 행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것을 미가서 6장 8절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라고 정의내리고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 기뻐하는 것이라고 말하고요. 아모스 5장 4절에서는 나를 찾아라, 하나님 찾는 것이 하나님 사랑이다 라고 말하고 있으며, 이사야 33장 15절에서는 공의롭게 행하는 것을, 정직하게 행하는 것을 하나님 사랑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어떤 하나님의 사랑 방식을 알고 있나요? 어떤 사람은 내가 원하는 방식을 하나님 사랑을 생각하죠. 그거 아니에요. 성경대로 사랑해야 돼요. 다시 말합니다. 네 마음을 다하여, 여러분의 마음을 다해서 저 마음을 하나님께 줄 수 있겠습니까? 마음을 주는 게 다 주는 거예요, 여러분. 물질 주기 쉬워요. 의외로 제일 쉬운 게 물질이에요. 제가 수많은 선교사들을 알고 있고 또 수많은 우리나라에서 수만 명이 파송되어 선교사를 갔지만 그 사람은 마음을 다하고 몸을 다하고 뜻을 다해 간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냥 후원 1년에 한 번이지 뭐 이게 그게 제일 쉬운 거예요. 우리가 손가락 까딱만 하면 되는 거거든. 요새는 은행 갈 필요도 없어. 그냥 핸드폰 들고 띡띡띡 <laughs> 다들가 제일 쉬운 거예요. 마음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첫 번째 되는 계명이고, 이것이 선지자가 우리에게 주신 가르침이고 율법이 우리에게 주신 명령이라는 것이죠. 그것은 우리는 정직하게 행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을 다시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사랑합니까? 여러분 삶 가운데 정직하게 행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 사랑합니까? 그러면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어떠한가 보려고 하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 사랑하는 거예요. 또 여러분 하나님 사랑합니까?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이 무언가 생각해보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예요. 하박국 2장 4절에서는 하나님 사랑하는 것을 뭐라고 정의했습니까? 하박국 2장 4절에서는 하나님을 믿는 것이라고 했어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는 것. 수많은 신들이 있는데 여호와 하나님을 하나님이고 참신이라 믿는 것, 이것을 하나님 사랑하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3장 34절 35절에서 서로 사랑하라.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가르침이다. 사랑법이다 라는 거죠.
두 번째는 이웃사랑이라고 했습니다. 마음으로도 미워하지 말라. 이것을 가까이 이제 원어에 가까운 영어 성경에 더 보니까 이웃을 네 몸처럼 사랑해라 이렇게 되는데, 이 말을 좀 더 자유롭게 번역된 것을 보니까 이웃사랑을 이렇게 번역하고 있어요. 마음으로도 미워 말라. 형제에게 복수하려는 마음을 품지 말라. 이것을 이웃사랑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이고, 뭐 여러분은 성격이 좋아서 다른 사람과 충돌할 일이 없으면 미워할 일이 없지만 이게 좋게 해당이 안 되는 것 같은데, 레위기 19장 17절 참조하시면 마음으로도 미워하는 거, 이게 형제 사랑에 이웃 사랑에 해당이 안 돼요. 여러분, 마음으로 미워하는 건 이미 범죄한 거라고 말하고 그것을 살인죄에 준한다고 예수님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형제에게 복수하려는 마음을 품지 말라. 이것이 이웃사랑의 가장 근접한 표현입니다. 어떻게 해요? 자신처럼 네 몸처럼 사랑하라. 하도 사람들이 자기 이외의 사람을 사람 취급을 안 해요. 짐승처럼 대해요. 아나 무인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은 어떻게 했느냐? 너 몸처럼 아끼며 사랑하라고 말했어요. 세상 만사 괜찮아도 여러분 거는 챙겨야 되잖아요. 안 그래요? <laughs> 물건이 부족해. 슈퍼에 갔는데 꼭 그거 사야 되는데 두 개 남았는데 세 명이 와서 이러면 한 명 못 사죠. 내가 먼저 사야 되는 거예요. 그럼 어찌 돼요? 이웃사랑에서 좀 밀리게 되는 거예요. 네 몸처럼 아끼며, 이웃이 내 몸이야. 지금 내 몸. 아이고, 집에 가 사가시오. 아니면 내가 사서 집에 드리겠소. 이렇게 해야 돼. 그래서 우리가 사랑 방식을, 세상이 생각하는 사랑 방식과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친 사랑 방식은 많이 다릅니다. 위기 순간을 모면하기 위해 거짓말한 베드로, 자기에게 반해서 배신하여 팔아먹은 가룟유다, 예수님 잡혀가고 십자가 지시고 죽으시니까 뿔뿔이 흩어진 모든 제자들의 모습에서 찾아볼 수 없는 것, 그것이 바로 사랑이에요. 사랑이 있으면 그러지 않아요. 그래서 부끄러워서 요한은 멀찍이 따라가긴 했지만 자기 자신의 그 모습 자체도 너무나 요한은 자책했어요. 주님은 저렇게 매맞고 묶여가고 이유 없이 재판을 받고 있는데 자신은 아무것도 할 수 없었거든요. 근데 예수님은 반면에 어땠습니까? 이 말씀을 인용하여 전하십니다. 신명기 6장 5절 말씀이 주 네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시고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진실로 이 말씀을 그대로 실천하셨습니다. 어떻게 했죠? 잡히신 날 밤에 제자들은 수많은 군사들이 와가지고 잡아가려고 하니까 나는 잡아가고 제자들은 놓아주시오라고 얘기합니다.
또 인류의 모든 죄를 지시기를 자신이 결정하시고 이 땅에 오셨어요. 이것이 주님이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행함이 있는 말씀을 실천하셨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신처럼 제자들도 주 믿는 자들을 사랑하사 죽으셨고 사망 권세에 자신을 제물로 드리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처럼 제자들도 이런 삶을 살기를 원하는 거죠. 예수님은 예수님과 하나님이 하나이듯 제자들도 예수님과 하나이다고 말씀하셨죠. 하나님 백성도 자신과 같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한 몸으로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에 묶여 성령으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희생으로 사랑을 완성하셨습니다.
아멘.
우리가 이 땅에서 가장 많이 듣는 말 무엇입니까? 또 들어왔고 듣기 원하는 말은 무엇입니까? 바로 사랑이란 말입니다. 사랑합니다라는 말이죠. 사랑한다는 말은 말과 실천이 병행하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사랑합니다 할 때 그 말의 무게를 저는 많이 느낍니다. 사랑한다면서 뭘 하고 있노? 여러분 위해서 사실 저는 기도하기 싫을 때도 있어요. 그런데 사랑합니다 말을 했으니 저는 그 무게감 때문에 사실 기도할 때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한다는 말에 그냥 내뱉을 말은 아니에요. 그 말을 했으면 그 최소한 어떤 사랑의 말을, 사랑하는 말을 하는 행동을 뭘 할 거냐? 할 수 있는 것은 교역자가, 사역자가, 말씀 전하는 자가, 목회자가 여러분의 영혼을 위해서 사탄 마귀가 노략질하지 않도록 뭘 한다고요?
기도해.
기도로 응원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이 나를 사랑한다면, 이 앞에 있는 목사를 사랑한다면 뭘 해야 됩니까?
기도해.
맛있는 거 사주는 것도 좋아요. 하지만 기도로 응원해 주는 거 아주 중요합니다.
아멘.
또 여러분 성도를 사랑하죠. 그 성도를 위해서 기도해야지. 오늘 아파서 빨리 가신 분, 일 있어 빨리 가신 분, 아파서 차에서 주무시는 분 어찌해야 됩니까?
기도해.
손가락질 하지 말고 저 영혼이 건강해지라고 기도해야 될 줄 압니다.
아멘.
기도할 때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세상이 알고 주님이 인정해 주는 겁니다. 아멘.
아멘.
네, 그렇습니다. 사랑한다는 말은 말과 실천이 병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시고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사랑한다 하시고 자신이 만든 세상을 우리에게 주시었습니다. 사랑하니까 하나님은 이 세상 전체를 우리에게, 인간에게 맡긴 겁니다. 또한 자신의 아들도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사, 이처럼 사랑하사, 너무 사랑하사, 특별하게 사랑하사 자신의 아들까지 주셨습니다. 이보다 큰 사랑이 없지요. 예수님 우리를 사랑한다 하시고 자신의 목숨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받는 우리는 어떠한 사랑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까? 주께서 가르친 계명 사랑으로 응답하며 살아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 사랑은 처음 네 가지, 즉 십계명 가운데 첫 번째 처음 네 가지는 하나님 사랑이 기결되어 있고 나머지 6가지는 이웃 사랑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사랑, 즉 하나님의 사람, 사랑하심에 대한 강령입니다. 이 두 계명이 율법과 온 선지자들의 강령이라 하셨습니다. 억지로 하면 힘들어요, 여러분. 사랑하면 기쁘게 할 수 있어요. 제가 억지로 어떤 사람을 업고 가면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무거워요. 근데 사랑하면 업고 갈 수 있는 게, 업고 가는 게 기뻐요. 제가 사랑하니까 우리 자녀가 어릴 때 업고 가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등은 <laughs> 뜨거운데 업어주니까 너무 좋아요. 사랑하니까 더운 날도 업고 가도 괜찮은 거예요. 땀은 나도 집에 가서 씻으면 되지 뭐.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럼 사랑하지 않으면 아, 이 더운데 업어달라고 난리고 <laughs> 짜증이 나는 거예요. 더 사랑하지 않으면. 근데 사랑하면 자녀를 업고 가도요. 갑니다. 행복합니다. 기쁩니다. 우리 하나님의 사랑이 그렇다는 것이죠. 우리를 사랑하니까 업어주시고 안아주신, 그리고 품어주신다는 겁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 업어주시고 안아주신 사랑에 미소로 화답하면 될 줄로 압니다. 여러분, 계명의 핵심이 무엇이었습니까? 사랑이었죠. 사랑. 예, 사랑. 여러분, 사랑을 기억해요. 하나님 사랑, 여러분 무게가 있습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이 말에 무게가 있어요. 나 정직하겠습니다. 이 뜻이에요. 또 무슨 뜻이었어요? 하나님을 더 찾겠습니다는 뜻이 있었죠. 더 의지한다는 뜻입니다. 그 말은. 또 하나님은 하나님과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더불어 하겠습니다. 동행하겠습니다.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사랑은 결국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며 믿겠습니다. 라고 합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그 사랑을 결국 보이지 않는 하나님에게서 보이는 사람에게 옮기셔서 이웃에게 사랑을 보여주겠습니다. 그것은 작게는 마음으로도 이웃을 미워하지 않겠습니다. 복수하지 않겠습니다. 그런 뜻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사랑의 모습 주님은 다 보고 계십니다. 말로만 알고 있는 것은 믿음이 아니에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야고보서 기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기자는 예수님의 동생이에요. 친동생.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예수님을 더 사랑하듯 성령님을 더 의지하는 것, 모두 다 우리가 사랑해서 필요해야지 내가 뭐 얻으려고 이렇게 하는 거 사실은 처음에 신앙이 옅을 때는, 처음 예수 믿었을 때는 뭐 하나 잘 믿으면 뭐 주겠지 싶어서 합니다. 하지만 진실된 신앙이 들어가면 그런 거 없어도 감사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왜냐, 이미 나는 천국을 보장받았습니다. 구원받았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은 천국 백성이에요. 세상 천국에는 여러분은 세상 귀하다는 거 다 있어요. 그걸 다 우리에게 공짜로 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치신 계명, 사랑으로 세상을 이기며 살아갈 수 있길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